안녕하세요. 피부 전문가, 피부미용을 전공한마실장입니다. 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약속드린 대로 샵에서 집에서 오롯이 내가 프랑스에 가지 않고도 프랑스 지중해에 몸을 담그고 있는 느낌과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프로그램은 하면 할수록 내 몸이 좋아지는 프로그램입니다. 바로 프랑스 탈라소테라피입니다. 뒤에 영상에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 순서별로 제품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사람 얼굴에만 각질이 있는 건 아니죠. 사람 몸에도 각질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보통 body scrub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겠죠. 똑같습니다. 탈라소테라피도 내 몸에 있는 각질을 제거함으로 인해서 이후에 내가 미네랄 흡수나 경피 흡수를 잘 되게끔 통로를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각질 제거제입니다. 그래서 제일 첫 번째 각질 제거제인 gommage corporel입니다. 이 gommage corporel을 가지고 내 몸의 각질을 일 차적으로 제거를 해주는 것입니다. 제거를 하고 나서 두 번째로 할 것이 요 입욕제를 가지고 크리스톡스 마린느라는 입욕제입니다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것은 삼 킬로그램인 샵 용량이고요. 어, 칠백오십 그램짜리 홈 케어용도 따로 있습니다. 내 피부에 모공이 열리는 온도가 삼십사 도입니다. 그래서 약 삼십사 도에서 삼십팔 도 사이의 온도를 맞추시면 됩니다. 온도계 없으시면 손가락을 넣었을 때 약간 뜨거운 정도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입욕을 마치, 마치고 나서 나오시게 되게 되면 이게 카탈라그 젤입니다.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고요. 어, 요 카탈라그 젤이 해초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. 아로마로 말하면 캐리어 오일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. 얘가 그 위에 올라갈 쇼팡을 잡아서 끌고 들어가는, 가주는 역할을 하면서 내 피부, 몸에 진정작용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마지막으로 요게 해초 자가 발열팩인 알그 오토 쇼팡 떼즈입니다. 오 킬로그램짜리고요. 바디팩을 미온수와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쇼팡 떼즈를 온몸에 바르고 나서 전신 비닐로 감싸고 그 위에 열 처리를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. 요 네 가지 단계를 거쳐서 탈라소테라피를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어서 영상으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탈라소테라피의 네 가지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일 첫 번째가 고마주 꼬르뽀레라고 해서 어, body scrub입니다. 그 다음에 요게 어, 크리스토스 마린이라고 해서 입욕제가 들어가고요. 음, 요 카탈라그 젤이라고 해서 해초 촉매팩입니다. 요게 이제 쇼팡을 바르기 전에 전 단계로서 캐리어 오일처럼 끌고 들어가는 역할을 하는 제품이고요. 어, 요게 이제 쇼팡 오 킬로그램짜리거든요. 보시면 네. 안에 열어보시면 이렇게 계란컵이 들어있어요. 이 계란컵으로 해서 백팔십 그램 정도가 전신 기준에서 어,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탈라소테라피를 할 수 있게끔 준비물을 한번 살펴볼게요. 먼저 쇼팡을 갤 수 있는 유리볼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쇼팡을 일 대일로 갤 수 있는 어, 미지근한 물 백팔십 밀리리터 준비했어요. 그리고 어, 고마주 꼬르뽀레로 해서 body scrub, 내가 반신욕을 하기 전에 body scrub으로 내 몸에 있는 각질을 제거해서 어, 미네랄이 내 몸에 잘 들어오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어, 제품이에요. 고마주 꼬르뽀레를 음, 이렇게 유리볼에 덜어서 어, 쓸 수 있게끔 준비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크리스토스 마린느는 어, 색깔 이쁘죠? 음. 요게 스푼이거든요. 한 스푼에 삼십, 음, 삼십 그램이에요. 삼십 그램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삼십 그램 맞추시면 돼요. 자, 처음 시작하실 때는 한 스푼부터 시작하시고요. 어, 양이, 양을 두 스푼, 세 스푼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시면 더 좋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두 스푼부터 시작할 거예요. 그리고, 어, 아까 이야기했던 카탈라그 젤, 요게, 어, 캐리어 오일 역할을 해서, 어, 밑에 깔아주고 쇼팡을 올리게 되게 되면 그냥 쇼팡을 적용했을 때보다 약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도 해요. 요거는 쇼팡 음, 바디팩입니다. 물 같이 섞어 주실 거예요. 자, 반신욕을 할 수 있게끔 지금 물을 받고 있고요. 어, 손으로 넣어 봤을 때, 어, 약간 미지근하고 뜨거운 정도로만 해주시면 되고, 물 높이는 음, 배꼽까지만 올 수 있도록만 해주시면 됩니다. 음, 뭐 원래는 삼십오 도에서 삼십팔 도 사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. 어, 집에 온도계가 없으신 분들은 손끝을 넣었을 때, 어, 약간 따뜻한 정도, 어, 그 정도 하시면 삼십오 도에서 삼십팔 도로 맞춰질 거고요. 어, 여름철에는 아무래도 기온이 높다 보니까 온도를 조금 더 낮추셔도 돼요. 그리고, 어, 마찬 반대로 겨울철에는, 어, 날씨가 많이 춥기 때문에, 어, 기존에 있는 온도보다 한 이 도에서 삼 도 정도 더 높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
오늘은 음, 크레소스 마린느를 두 스푼 할 거예요. 두 스푼, 한 스푼, 두 스푼. 그냥 가볍게 뿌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. 보이시죠, 알갱이들이? 요 알갱이들이 녹으면 어, 한 번씩 보게 되면 약간 이렇게 갈색처럼 이렇게 뭐 찌꺼기처럼 보이는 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어, 요 솔트 성분 안에 어, 해조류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해조류가 올라오게 되는 거거든요. 찝찝하지 않게 생각하셔도 되고요. 어, 전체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준비해 두시고 이제 들어가서 입욕을 해서 약 이십 분에서 어, 삼십 분 사이에 어, 입욕을 마치시면 됩니다. 입욕하실 때는 손을 꼭 어, 밖으로 꺼내 놓으시고요. 음, 그래야지 어, 이 대류 현상에 의해서 내 밑에는 뜨겁고 위에는 차갑기 때문에 순환이 잘 되겠죠. 어, 단 삼십 분 이상은 안 넘게끔 음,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쁜 초록색으로 싹 녹죠. 여기 위에 혹시 여기 보이시나요? 위에 살짝 떴는 거? 음, 갈색처럼 보이시죠? 어, 요게 바로 어, 해조 성분이 물에 불어서 위로 올라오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요거는 아주 좋은 성분이니까 그렇게 찝찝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먼저 어, 고마주 꼬르뽀리라는 body scrub입니다. 이거 가지고 먼저 내 몸에 전체적으로 스크럽을 해서 몸에 있는 각질을 제거해 주시는 것이거든요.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안에 보시면 약간 연분홍 색깔으로 보여요. 보이고 타입은 이렇게 크림 타입이거든요. 약간 왁스가 들어간 크림 타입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요 안에 보이진 않지만 약간 미세한 어, 알갱이들이 다 있어서 그걸로 각질을 제거해 주는 거거든요. 요걸 조금 덜어 보겠습니다. 자, 일의 양은 스파츌라로 떠가지고 보시면 요 정도 분량이 하시면 전신 기준에서 물로 같이 러빙 하시면 되거든요. 사람에 따라서 조금 더 하고 좀 덜 하고 그거는 본인 몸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
크리소스를 많이 넣으시고 이렇게 입욕을 하시는데, 음, 물은 배꼽 밑으로 해서 넣으시면 되고요. 어, 시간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, 삼십 분은 안 넘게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팔은 양쪽 끝을 전부 다 외부로 다 밖에 나오게끔 해주시고요. 그래야지, 어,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이 대류 현상에 의해서, 어, 순환이 잘 되는 것이거든요. 음, 이 상태에서, 어, 내 몸에 물을 살짝살짝 끼얹어 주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단, 내 몸을 다 담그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십 분에서 삼십 분, 어, 입욕을 하고 나오겠습니다. 자, 베드에다 전신 비닐을 깝니다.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는 그냥 셀프로 하실 때 하시면 되고요. 샵에서는 미리 깔아 놓으시면 되거든요. 저처럼 이렇게 머리와 다리 쪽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펴 놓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펴 놓으셔야지 나중에 뒤처리할 때 깔끔합니다. 지금은 이제, 어, 입욕을 마치고 나와서 이제 쇼팡을 바르기 전에 미리 좀 개 놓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준비물은 유리볼, 그리고 미지근한 물 백팔십, 그 다음에 쇼팡인데, 쇼팡은 한 컵 정도, 어, 이렇게 기준하시면 한 이백 그램 정도 나오거든요. 이백 그램 정도 나오는데 백팔십 기준이긴 한데 저는 조금 양을 좀 더 많이 하는 걸 좋아해서 이백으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넣으시고요. 물은 한꺼번에 붓는 게 아니라, 어, 조금씩 조금씩 부어가면서 농도를 조절하시면 돼요. 부풀어 오르는 게 보이시죠? 이렇게 점점 부풀어 오르고 있어요. 계속 젓게 되면 이렇게 변하거든요. 거품 다 빠지고 나서 이렇게, 음, 이렇게 팩처럼, 요플레처럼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? 네. 그래서 물 농도 자체를 좀 잘 잡으셔야 돼요. 그래서 처음부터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부어가면서 네, 농도를 조절하시면 돼요. 몇 번 해보시면 대충 요령을 알아서 그때부터는 뭐 자신감 있게 물을 부어놓고 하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네, 진흙처럼 이렇게 변해 있죠. 이 농도가 가장 좋습니다. 농도 자체가.
요게 카탈라그 젤이고요. 해체 촉매제입니다. 아까 전신 비닐에다가 눕혔죠. 이렇게 지금은 다리만 찢는데요. 요거를 전신에 다 도포하듯이 발라줍니다. 요게 이제 캐리어 오일 역할을 해서, 어, 쇼팡에 있는 성분을 깊숙하게 끌고 들어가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또한, 어, 피부에 혹시나 모를, 어, 자극이나, 어, 트러블 이런 거를 좀 더, 어, 진정시켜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. 음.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발라주고요. 그 위에다가 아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쇼팡으로 도포를 해줍니다. 음. 저기 보령에 가면 머드 축제 있죠? 그 머드 축제에서, 어, 머드를 바르는 그런 느낌이 아마 나실 겁니다. 이렇게 쭉 발라줍니다. 전신에 다 발라주시면 됩니다. 발가락 사이사이도 발라주시고요. 발바닥까지 같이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특히, 어, 겨드랑이나, 어, Y존 뭐 이런 데 발라주시게 되면 착색이나, 어, 그 다음에 딱딱하게 뭉친, 겨드랑이 뭉친 그런 부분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하고 말랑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비닐을 싸줍니다. 전신을 이렇게 싸주게 되면 이렇게, 예, 보시면 이렇게 전신으로, 예, 싸놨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열처리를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. 열처리 하실 때 전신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음, 샵에서는, 어, 여러 가지 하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보통 오늘 찜질기 있으시면 이렇게 찜질기를 올리셔도 되고요. 요 찜질기가 만약에 없다 그러면, 어, 가지고 계신 혹시나 적외선, 음, 조사기 있으시면 요걸로 부위를 전체로 조-, 조사해 주셔도 괜찮고요. 요 적외선 조사기 없으시고 만약에 도움이 있으시다, 저는 제일 추천드리는 게 사실은 도움이고요. 요 적외선 조사기는 사실은 통증 하실 때 하시면 좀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어요. 도움을 한번 올려 볼게요. 예, 도움을 이런 식으로 올리시고요. 요 도움 위에다가, 어, 전신 타올로 해서 덮어주시면 됩니다.
예, 돔 올리실 때는 돔 올려주시고, 어, 열이 밑, 밑과 위가 안 가니까 이런 식으로 돔 위에다가 해주시면 열이 차단이 되겠죠. 음. 그래서 이 상태로 쭉 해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어, 내가 입욕을 하셨으면 어, 이십 분 정도만 적용해 주셔도 되고요. 내가 만약 입욕을 안 하셨으면 약 사십에서 오십 분 정도 열 처리를 해 주시게 되게 되면 종료가 되겠습니다. 자, 잘 보셨나요? 이전 영상은 어, 샵에서 보통 어, 진행하는 영상이었고요. 일반적으로 샤워장이 있다든지 그 다음에 욕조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게 되면 제일 좋은 방법으로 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. 욕조가 없거나 샤워기가 없으신 샵이나 집에서는 간단하게 족욕으로 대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전신으로 바르실 필요가 없고 부분적으로도 케어가 가능하니까 등이나 액와, 그리고 Y존, 뭐 기타 팔다리 등등 간단하게 거즈를 얹어서 부분적으로 관리할 수도 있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. 어, 이 이외의 프로그램이 궁금하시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의 자세한 사항은 영상 하단 설명란에 보시면 제가 링크를 걸어 놨거든요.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게 되면 어, 바디 제품부터 시작해서 페이스 제품, 탈라에 관한 모든 어, 설명이 망라가 되어 있으니까 어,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탈라에서 하는 어, 프로그램 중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이기도 하고요. 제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직접 살 빼기와 제품을 사용해서 전후 비교를 해봤었고요. 그 결과를 제 눈으로, 제 몸으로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. 그 결과가 어, 요 사진에 있습니다. 사진을 보셨나요? 제가 전후가 다르다는 느낌을 잘 아시겠어요? 제가 직접 몸으로 느낀 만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피부 전문가, 피부 미용을 전공한 마실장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
Makes you wonder.